당신한테 할 말이 있어, 고파.
내가 먼저 할 말이 있는데 라울이 자면서 웃는 모습을 좀 봐.
내 말이 그거야. 나는 왜 라울 같을 수가 없을까? 고통의 정의도 없고 고통의 체험도 없는 그런 곳. 나도 라울처럼 고통이 없었으면 좋겠어. 멀리 떠나고 싶어.
싯다르타! 싯다르타! 날 떠나지 마, 싯다르타! 어디로 갈 건데?
고통이 없는 곳. 평화만 있는 곳. 명상이 삶의 전부인 곳.
그럼 나는
당신은 라울만 아니라면 나도 당신을 데리고 길을 떠나고 싶어.
라울한텐 아버지도 필요해.
이 모든 의문의 답을 찾으면 바로 당신한테 돌아올게. 그리고 라울한테도.
미래는 아무도 몰라. 당신조차도. 하지만 당신이 숲속에 살기로 결심을 했으니 내 부탁 하나 들어주겠어?
뭔데?
우리를 떠날 때는 캄캄한 밤에 떠나줘.
환한 대낮에 떠나는 모습은 차마 볼 수가 없어.
나는 무지한 사람으로 떠나지만 고파. 당신한테 약속할게. 깨달음을 얻자마자 당신한테 돌아오겠다고. 그리고 라울한테도. 나를 기다려줘.